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잠언은 솔로몬과 지혜자들의 전해주는 교훈으로 구성되어 있죠. 잠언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솔로몬의 첫 번째 잠언입니다. 그리고 십 장에서 이십이 장 전반부, 어제까지 살펴본 그 부분은 솔로몬의 두 번째 잠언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지혜자의 잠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혜자의 잠언은 삼십 개의 잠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인데요. 이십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건전한 충고가 담긴 서른 가지 교훈을 써주지 않았느냐. 새번역 성경은 충고가 담긴 서른 가지 교훈을 써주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공동번역도 마찬가지로 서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에는 서른 가지, 삼십 개를 번역해 놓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개역개정에서 번역하지 않은 이유는 그 다음에 있는 이 숫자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삼십 번째까지의 그 내용들이 히브리의 언어에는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히브리어 언어에도 분명하게 너에게 삼십 개의 잠언을 가르쳐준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 뒤에 이십이 절부터 쭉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기록해 놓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개역개정에서는 서른 가지를 빼놓고 번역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삼십 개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장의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삼십 개를 기록해 놓은 이유 무엇일까요? 잠언의 기자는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즐거움을 얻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기록합니다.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이 잠언을 마음속에 보존하고 입술로 말하면 아름답다라고 기록하죠. 이 아름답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즐겁다라고 이해할 수 있고 그 즐겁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 번역은 너에게 즐거움이 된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삼십 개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입술에 두면 그 마음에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이 잠언의 삼십 개의 말씀을 가르쳐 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아멘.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도록 이 말씀 잠언의 삼십 개를 기록했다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죠. 잠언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살아갈 때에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의 도우심을 마음에 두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다른 사람에게도 이 지혜의 잠언을 전하여 가르쳐 주게 하고자 기록했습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개역개정으로 보면 잠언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좀 이해가 되지 않는데 이십일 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는 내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서 너에게 묻는 사람에게 바른 대답을 할 수 있게 하려 함이다. 묻는 사람에게 바른 대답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말씀 서른 개를 가르쳐 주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그 마음에 기쁨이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에 복된 것을 아는 사람은 그 기쁨을 나눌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기쁨의 말씀, 이 잠언의 서른 가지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물을 때에 그 물음에 대한 대답을 이 서른 가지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이 서른 가지 중에서 다섯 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약한 자를 탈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곤고한 자를 압제하지 말라라고 말하죠. 이 약한 자를 새 번역에서는 가난한 자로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곤고한 자는 고난 가운데 있고 고생 가운데 있는 자를 번역을 했습니다. 즉 가난한 사람을 탈취하지 말고 고난 가운데 고생하고 있는 사람을 압제하지 말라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와 함께 하시고 가난한 자의 그 신원을 신원하여 주신다, 그의 편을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약의 성경관에서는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의 징계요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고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에게 준 율법을 보면 말씀에 순종할 때에 복을 받고 불순종할 때에 가난과 질병의 저주 가운데 놓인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 때에 가난한 사람을 탈취하고 압제하는 것 어렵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서 그 사람을 심판한다라고 생각했고 그 사람을 채찍질한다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잠언의 기자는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말라라고 말하죠. 가난한 자는 하나님께서 저주와 징계를 내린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편에 서 계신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가난한 자 그리고 고생하고 있는 사람을 압제하거나 탈취하지 말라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화를 잘 내는 자와 사귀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분노하는 자와 동행하지 말라라고 가르쳐주는 것이죠. 이렇게 화를 내고 울분하는 자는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자와 함께 있게 되면 그 모습을 그대로 보고 배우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자녀들이 부모의 모습을 보고 배우면서 그 상황 가운데 화를 내도 되는지 화를 내면 안 되는지를 배우지 않습니까? 그 모습을 보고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화를 쉽게 내는 사람과 짜증을 쉽게 내는 사람과 함께 다니게 될 때에 습관적으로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것에 대해서 배우고 그대로 따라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그의 영혼은 결국 올무에 빠지기 때문에 화를 자주 내는 사람, 분노를 자주 하는 사람과 함께 동행하지 말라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빚 보증을 서지 말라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빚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보증 서지 말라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책임을 쉽게 떠안는 태도를 갖지 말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믿음으로 보증을 서주는 것이 아니라고 가르쳐주는 것이죠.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어리석은 태도라고 잠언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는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빚 보증을 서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 안에서 그냥 기꺼이 주는 것으로 살라라고 말하는 것이죠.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하고 누군가가 보증을 서달라고 했을 때에 그것을 덜썩 덜컥 보증 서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안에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그에게 그냥 빌려주거나 기꺼이 주거나 그렇게 하는 것을 선택하라라고 잠언의 기자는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십팔 절의 말씀이죠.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선조가 세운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옛 선조가 세운 지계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경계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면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땅을 분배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지파는 여기까지라고 말씀하셨고 그 지파를 주는 땅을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지계석을 옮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욕심을 앞세운다는 것이죠. 형제자매 가운데 있는 그 지계석을 내 것으로 빼앗으려고 하는 그 마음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마음들 속에는 하나님의 기준마저 무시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기준을 내 욕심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이 왕 앞에 선다라고 말씀합니다. 능숙한 사람은 단순히 재능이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연습과 노력으로 성실함으로 일구어낸 결과입니다. 즉 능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꾸준함을 가지고 자신에게 맡겨진 그 일을 묵묵히 수행해 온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왕 앞에 선다라고 말합니다. 그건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신의 일에 대해서 힘들거나 어려우면 쉽게 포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일에 성실함으로 꾸준함으로 일을 해 나갈 때에 그 일에 능숙한 사람이 될 것이고 그러할 때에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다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죠. 오늘 잠언의 기자는 우리 가운데 그 잠언의 말씀들 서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면서 이 잠언의 말씀을 가르치고 너에게 알려주는 이유는 너가 즐거움 가운데 살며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라고 가르쳐주죠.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질문하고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 지혜를 여기에서 배울 수 있다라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우리 잠언의 말씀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지혜자가 강조하는 것은 바로 오늘이라는 겁니다. 오늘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지혜자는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려 하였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구름산교회 교회 여러분, 지혜자가 강조하는 표현은 오늘입니다. 이전에 서른 가지의 지혜를 이미 기록해 가르쳐 주었지만 오늘 특별히 내게 또다시 알리겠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지혜를 마음에 새기고 사는 사람은 미루지 않고 오늘 그 일을 이루며 그 지혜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라는 시간 동안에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노력한다는 것이죠. 내일로 미루지 않습니다. 내일은 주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시면 그때 누릴 수 있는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게 오늘 하루를 말씀 가운데 그 지혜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때 참된 즐거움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의 복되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지혜의 말씀들을 배울 때에 그 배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말씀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실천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마음의 즐거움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복됨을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기쁨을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에게 전하고 다른 자가 또한 삶에 대해서 질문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을 기준으로 전할 수 있는, 가르쳐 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